무엇을 말씀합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당신의 일을 이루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우리의 인내를 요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내 믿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이루기 원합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인내입니다. 내 눈에 아무 증거가 아니 보여도, 아무 조짐이 없어도, 아무거 잡히는 거 없어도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인내해야 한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이다 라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열매를 맺기 원한다면 가지가 할 일은 딱 하나다. 나무에 붙어 있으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따르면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가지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무엇 하면 됩니까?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 나무에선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라고 자기 혼자 뚝 부러뜨리고 떨어지지만 않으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것을 믿고 끝까지 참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가지인 우리가 하는 일은 그겁니다. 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인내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입니다. 결국 언제까지 떨어지지 않고 말씀에 붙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말씀에 붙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계획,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에 언제까지 참고 견디고 붙어 있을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고 언제까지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견딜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마지막 싸움은 인내의 싸움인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성숙한 신앙인이 되기 위해 꼭 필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인내입니다.
시련을 주신 하나님 불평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시련을 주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셔서 고통을 주시는구나, 오히려 감사하며 인내하시되 끝까지 인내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무려 40년 광야의 고통을 겪었습니다. 우린 남의 일은 쉬워 보입니다. 40년 광야에서 고통을 겪었다고 해도 그저 그런 줄 압니다. 나보고 하라고 하면 나흘도 견디지 못할 겁니다. 죽을 고통을 겪은 겁니다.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기고 그 광야의 훈련을 견뎌냈습니다. 다 견뎌낸 거 아닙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떨어지고 죽은 사람 많습니다. 믿음으로 견뎌냈습니다. 그랬더니 뭡니까? 요단강입니다. 또 믿음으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뭡니까? 푸른 초장입니까? 쉴만한 물가입니까? 아닙니다. 지금까지 주시던 만나와 메추라기까지 딱 끊어버리십니다. 너무하십니다. 하나님도 너무하시지요. 그리고는 정말 난공불락의 성인 여리고성을 눈앞에 딱 버티게 해놓으셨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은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들만의 이야기라면 성경에 쓰여 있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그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길도 똑같습니다. 지나는 길목마다 우리를 움츠리게 하고 당혹하게 하는 커다란 장애물들을 만나게 합니다. 이 길목만 넘으면 괜찮아지겠지. 요 고비만 넘으면 괜찮아지겠지. 저도 그런 줄 알고 살았습니다. 아닙니다. 이 고비를 넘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기고 이 길목을 넘으면 더 큰 장애물이 우리 앞에 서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염려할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할 일이 아닙니다. 두려워할 일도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시 어떤 장애물이든 그 장애물을 극복하고 오히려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는, 하나님이 내려주신 만나만 집어먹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손으로 경작해서 그 음식을 추수해서 먹을 수 있는 더 나은 자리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장애물들을 극복하고 오히려 한 걸음 더 전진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눈에는 전혀 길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곳에 길을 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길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지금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곳에 아름다운 길을 만들어 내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요단강이 열린 것처럼 길이 참으며 또 참으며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철옹성처럼 우리 앞에 버티고 있는 여리고성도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되 끝까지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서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오직 순종함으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과 형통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홍해를 건넜더니 망망한 광야입니다. 광야 40년의 훈련을 겨우 버티고 넘어섰더니 요단강입니다. 이게 마지막이거니 하고 요단을 건넜더니 여리고 성입니다. 하나님, 그것이 인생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신뢰하고 인내하며 순종할 때 홍해가 갈리고 요단이 열리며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 인생길에 있는 홍해도 요단강도 열릴 것이며 여리고성도 무너질 것을 믿습니다. 내 눈에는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마치 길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곳에 이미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길을 내고 있음을 믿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섭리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믿음으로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아름다운 길을 그저 기쁨으로 찬양하며 따라갈 수 있는 베델의 공동체, 베델의 교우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